에프엑스가 저렇게 나왔죠?
예.
에프의 이천이십오가 이렇게 될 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온 거네?
예.
그러면 첫 번째는 얘야, 맞아?
예.
이거는 그대로. 에프투라는 거는 얘를 X에다 집어넣은 거잖아. 그럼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?
예.
집어넣어봐. 불러. 불러.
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
또 불러. 이렇게 되죠? 통분해봐.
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
엑스 마이너스 일 통분하는 거냐? 얘만 여기다 곱하면 되잖아. 맞아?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맞아?
예.
얘는?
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.
그 한 칸 건너 지워져, 안 지워져?
되죠.
얘끼리는 지워지죠? 분모가 이죠?
예.
얘끼리 지워져.
예.
이엑스죠?
예.
그럼 x네? 그러면 이거를 에프 쓰리 하면 x를 집어넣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나왔네. 그죠?
예.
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이 두 개가 반복되는 거 아니야?
예.
얘가 나왔다, x 나왔다. 얘가 나왔다, 또 x 나왔다.
예.
그러면 여기서는 홀수야, 이게 짝수야?
홀.
여기가 홀수잖아.
예.
그럼 이거라는 거 아니야?
예.
그러면 얘하고 얘 같아, 안 같아?
같아요.
그러면 A는 얼마야?
일.
B는 얼마야?
일.
C는 얼마야?
마이너스 일.
그럼 다 더하면 얼마야?
일.
어, 끝.
어, 너무 쉽네요.
너무 쉽지? 어, 이건 두 개니까 홀짝이니까 쉬운 거고, 홀짝이 아닐 때는 세 개가 반복된다, 또는 네 개 반복된다, 또는 다섯 개 반복된다 하면 그 수로 나눠가지고 나머지가 얼마인지를 보는 거지.
예.
해봐요.
쌤, 팔십오 번. 아니.